요한복음 은혜365 358번째 시간입니다. 찬송가 373장 고요한 바다로, 찬양사역자 이종진 목사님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숨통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내 걱정 근심을 쉬없게 하시고 내 주여 어두운 영혼을 복 밝게 하소서. 이 세상 고락감 주 뜻을 본받고 내 몸이 의지 없을 때 큰 믿음 주소서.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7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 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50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님을 알아보는 은혜입니다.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았어도 단 한 마리를 잡지 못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배 오른편으로 그물을 던지라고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그물을 배 오른편으로 던졌는데 물고기가 너무 많이 잡혀서 그물을 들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형편과 필요를 아셨습니다. 예수님의 알고 계심이 은혜입니다. 예수님이 그물을 던지라고 말씀하심으로 필요를 해결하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물을 던짐으로 순종하는 사람에게는 그물을 들 수조차 없을 정도로 물고기가 많이 잡히는 풍성한 은혜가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고 허락하시는 은혜는 이처럼 풍성합니다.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가 비로소 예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그물을 던지라고 한 분이 바로 주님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알아봄이 은혜입니다. 알아보아야 더 큰 은혜를 받습니다. 베드로는 일하느라고 옷을 벗고 있다가 주님이 나타났다는 말을 듣고는 바로 겉옷을 입고 바다로 뛰어듭니다. 예수님을 더 빨리 만나고 싶은 마음인가 봅니다. 예수님을 빨리 만나려는 마음이 은혜의 마음입니다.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가까운 곳에 있었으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가 가득 담긴 그물을 함께 끌고 옵니다. 그들에게도 은혜가 필요합니다. 제자들이 육지에 올라왔는데 거기 숯불이 있습니다. 숯불 위에 생선이 놓였고 빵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은혜를 주려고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을 알아보는 사람들에게 은혜가 경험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알아보는 일이 은혜입니다. 예수님이 육지로 올라온 제자들을 위해 음식을 준비하셨습니다. 제자들을 위해 예수님께서 음식을 준비하심이 은혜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먹을 수 있게 되었으니 은혜입니다. 비록 은혜를 완전하게 깨닫지 못했던 제자들이 있지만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함께 먹고 은혜를 누립니다. 예수님과 함께함이 가장 큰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알아보는 은혜를 제자에게 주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에게 오셨을 때 주님인 줄 알아보는 은혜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찾아오셨을 때 알아보고 주님과 함께하는 은혜를 경험하도록 사람들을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